글을 쓰며 사는 삶이 무조건 좋은 아홉 가지 이유. 하고 싶은 일이 없다면 살아야 할 이유도 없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현재 나는 백 권이 넘는 책을 쓴 사람이다. 그러나 하나 고백하자면 여전히 내게 글을 쓴다는 건 매우 부끄러운 일이다. 결코 스스로 대단해서 뭔가를 자랑하려고 글을 쓰는 게 아니다. 사실을 고백하자면 나는 매일 글을 쓰면서 오히려 생각보다 더 별로인 나를 확인하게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을 쓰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당신도 부디 지금부터라도 글을 쓰며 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해하기 쉽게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다. 일. 글을 쓰면 생각보다 별로인 나를 마주한다. 이. 그럼에도 매일 쓰면서 자존감이 탄탄해진다. 삼. 별로인 나를 내가 따뜻하게 안아줘서 그렇다. 사. 한 번 안으면 한 줄이 탄생한다. 오. 쓴다는 건 매일 더 나아진다는 증거다. 육. 주변의 소음에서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된다. 칠. 드디어 내면의 독립을 이루는 것이다. 팔. 좋은 일만 생기는 인생을 살게 된다. 구. 살았던 이야기를 그저 쓰기만 하면 뭐든 이루어진다. 글을 쓰며 사는 삶은 이렇게 좋은 게 많다. 그러니 당신도 시작하라. 글을 쓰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 쓰면서 우리는 본인의 쓰임을 찾게 되고 짐작하지 못할 정도로 탄탄한 인생을 살게 된다. 매일 높은 자존감의 증거와 근거가 동시에 늘어나니 늘 좋은 일만 생기는 인생을 살게 되는 보너스도 즐길 수 있다. 잠시 동기부여를 하자면 쇼펜하우어가 말한 하고 싶은 일이 없다면을 쓰고 싶은 글이 없다면이라고 바꿔서 읽어봐라. 쓰고 싶은 글이 없다면 살아야 할 이유도 없는 것이다. 아무것도 쓸 게 없는 그런 삶에 과연 싱싱하고 힘찬 활력이 생길 수 있을까? 그러니 꼭 기억하길 바란다. 필사의 문장. 좀 더 단단한 삶을 원한다면 지금부터라도 글을 써보라. 부끄러운 시작을 견딘 자만이 자랑스러운 나를 만날 수 있다.